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위례신도시에서 이번 달 공공분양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청약 수요가 많은 인기 지역으로 높은 관심이 예상되는데요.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입주자 모집 공고는 10월 8일에 났습니다. 모든 청약 자격을 판정하는 기준일이 되는 거고요. 사업 부지는 경기도 하남시 위례지구 A3-3a 블록이고요. 336가구가 일반 분양됩니다. 이번에 나온 주택형 타입은 전용 51부터 59까지 소형 면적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청약 일정은 10월 20일부터 21일까지 1순위 접수가 진행되고 당첨자 발표는 11월 2일에 예정돼 있고요. 분양 가격은 최고가 기준으로 전용 51 4억 3,940만원, 전용 59 5억 12만원이고요. 아파트 입주 예정일은 2023년 6월입니다. 단지는 현재 투기과열지구, 청약과열지역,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공공택지개발지구 아파트로 대부분 규제를 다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 가능하고요. 반드시 같은 세대 내에서 한 분만 신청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 당첨자는 입주 시점까지 무주택을 유지하지 않으면 계약이 취소될 수 있고요. 강력한 규제도 받고 있습니다. 재당첨 제한기간 10년, 그리고 전매 제한 마찬가지로 10년, 그리고 거주 의무도 최초 입주 가능일로부터 5년 동안은 무조건 실거주하셔야 되고요. 다음으로는 지역 우선 공급입니다. 현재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무주택 세대에서 청약할 수 있고, 지역 우선 공급 제도는 당해 30%, 경기도 20%, 수도권 50% 물량이 배정됩니다. 여기서 당해는 위례신도시 내에서도 하남 쪽에 위치한 사업지이기 때문에 하남시에 2년 이상 거주한 분들에게 30% 물량 가장 먼저 배정되고요. 경기도 2년 거주자 20%, 수도권 50%입니다. 하남시 당해 자격으로 청약하시는 분들은 한 번, 두 번, 세 번의 당첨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역 우선 자격을 갖췄어도 해외에 오랫동안 나가셨던 분들은 청약할 수가 없는데요. 최근 2년 기준으로 해외에 연속해서 90일 이상 나갔거나 1년에 183일을 초과해서 나가셨던 분들은 우선 공급으로 신청하실 수 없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사례에 해당하는 분들 중에서 공고일을 기준으로 당해 지역에 거주했으면 기타 지역 청약은 가능하지만 공고일 기준 해외에 계셨던 분들은 기타 지역으로도 청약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개정된 법이 하나 시행이 됐습니다. 신청자 본인에 한해서 생업 사정으로 해외에 체류하신 분들은 국내 거주로 인정해주는 관련 법안이 9월 29일부터 시행이 됐고요. 이번 위례 사업지는 공공분양 아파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무주택, 그리고 자산, 소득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자산은 부동산 2억 1,550만원 이하이고요. 자동차 2,764만원 이하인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고, 소득 제한은 유형별로 조금 다릅니다.
일반 공급이랑 생애 최초, 그리고 신혼부부 외벌이 세대는 4인 가구 기준으로 100%가 적용돼서 약 622만원 소득 제한 받고 있고요. 노부모 부양, 다자녀 특공, 그리고 맞벌이 신혼부부들은 소득 제한이 120%까지 적용돼서 4인 가구 기준 747만원 정도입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 공급 모두 청약하시는 분들은 유형별로 청약통장 6개월부터 24개월 이상 조건을 충족하셔야 되고요. 청약통장의 종류는 주택청약종합저축 또는 청약저축 가입자만 신청할 수 있고 한 달에 2만원부터 최대 10만원까지 납부가 가능하고요. 6회 또는 24회 이상 납입한 분들이 신청 대상입니다. 특별공급은 만 19세 미만 자녀가 3명 이상 있는 세대는 다자녀로 신청 가능하고요. 만 65세 이상 부모님을 3년 이상 부양하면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그리고 혼인한 지 7년 이내인 세대나 예비 신혼부부, 만 6세 이하 한부모 가족들은 신혼부부 특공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생 한 번도 집을 소유하지 않으신 분들 중에서 혼인했고 선납금을 600만원 이상 내고 소득세 요건을 충족하신 분들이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 지원하실 수 있고요. 특별공급은 반드시 세대 내에서 한 분만 신청할 수 있고요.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기존의 세대 내에서 특공으로 한 번이라도 당첨되신 분들이 있으면 이번에는 특공으로 지원하실 수 없고요. 다음으로는 일반 공급입니다. 일반 공급은 세대주 그리고 집이 없는 무주택, 청약통장은 최소 24회 이상 납입해야지 1순위로 신청이 가능하고요. 당첨자 선정은 3년 이상 무주택 세대 중에서 청약통장 저축 납입 인정 금액이 많은 순서대로 당첨입니다. 청약통장 납입 인정 금액은 한 달에 최대 10만원까지만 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집이 있지만 무주택으로 신청할 수 있는 특례가 있습니다. 많이들 알고 계시는 소형 저가주택 특례 같은 경우에는 민영아파트 신청할 때만 가능하고 공공분양에는 해당되지 않고요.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는 만 60세 이상 직계 존속 부모님이 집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 해당 세대에 같이 거주하는 자녀들이 신청할 때는 공공분양도 무주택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대신 노부모 부양 특공은 되지 않고요. 나머지 신혼부부나 생애 최초는 무주택으로 인정받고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위례신도시 공공분양 아파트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